꽃이 슬슬 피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점적 관수를 통해서요, 오백 리터 말통에. 안녕하세요, 솔림 농원입니다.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게 어, 대한민국 일 등 서리태 밭에 와 있습니다. 자, 그게 어디로 왔냐? 자, 어디로 왔습니까, 여보?
뭐?
어디로 왔어요? 대한민국 일 등 서리태 밭인데 여기가 어디예요? 요, 요, 와 있는 데가.
뭐이가 일 등 서리태 밭이야?
자, 솔림 농원,
끝까지 가봐야지 알지.
솔림 농원 서리태 밭이고요. 자, 여기는요, 어, 서리태를 단근적심 삽목을 해가지고 뿌리혹 박테리아 형성을 억제시켜서 거름기가 있는 밭에서도 질소질을 덜 빨아먹고 물과 영양분을 쭉쭉 빨아먹으면서 우짜지 않고 겹순도 많이 치고.
거름기가 있는 밭에서 뭐? 서! 여기 서봐! 거짓말도, 야, 이게, 이게 웃자라지 않았다. 이거는 거짓말 아니야? 어?
자, 얘는 좀 못 자랐습니다. 자, 왜냐면은, 아, 왜 못 자랐냐면은요, 원래, 어, 서리태 밭에다가 추비 뭐 그런 거를 거의 안 하는데요.
뭐 얘는요 전체적으로 웃자랐지?
제가 진짜 아주 잘 키워보고 싶은 욕심에
위에는 치아요. 예초기로 그냥.
구멍을 하나씩 뽕, 뽕 해가지고요, 저기를 줬어요. 추비를 한번 줬어요. 자, 그래가지고, 아하, 이렇게 많이, 아, 그런 말을 왜 해?
그 전부터 컸어. 그 전부터 컸어.
나 그거 그냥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원예구역민을 갖다가요.
뭘 보, 사람들은 눈 없어? 바로.
아니, 구멍을 안 보여주면 되지.
자기 키가 얼마나 된다고 콩이 이만한데, 어?
키가 얼마나 돼가 아니라, 여기 있으면 여기밖에 더 되냐? 여기,
누가 그렇게 올라가, 올라앉아서 잰대야?
아니, 그럼 헛골, 아니, 그러면, 판판한 데서 같이 재야지. 키가 맞는 거지.
너네 거는 바닥에서 자고 우리 거는 왜 올라앉아서 재? 깜빡거리지 마. 어쨌거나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자, 아, 아예 듣기 싫어.
커.
아, 여기는 되게 조그매, 진짜야. 이거 봐. 자, 근데 일단 얼마나 잘 되는지 까봐야지, 속을 까봐야지 아는 거고요.
그렇지.
아, 지금 서리태 꽃을 한 개라도 더 피우게 만들고 꼬투리를 한 개라도 더 만들려면은요, 뭐를 해야 되냐면요, 아, 이거 우리나라에 이렇게 알려준 사람은 없어요.
가봐야지 알지.
다른 사람들이 보면 미쳤다고 합니다. 미쳤다고. 자, 근데 뭐를 하냐, 꽃이 피고 이제 꼬투리가 생기고 그럴 때요, 콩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영양분이 뭐냐면 질소입니다. 질소. 자, 그래서 봐봐, 일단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 자, 콩은요, 이렇게 난쟁이 똥자루만 해도요. 자, 여기 속에 까보면요, 야, 놀래 자빠집니다.
나한테
겹가지가 어마어마하게 말도 못하고, 일반 보통 삽목을 안 하고 일단 실생으로 한 걸 갖다 비교하는데요, 가지가 두 배에서 세 배, 세 배 이상 많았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은요, 어, 꽃이 저희 거는 약간 빨리 심어서 그런데 꽃이 슬슬 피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달린 거 보여.
자, 이때는요, 가장 중요한 게 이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꽃이 피고 막 그럴 때 물도 없어, 거름도 없어, 그러면요 건조하잖아요. 그럼 뿌리에서 영양분을 쭉쭉 빨아 먹어야 되는데 꽃 필 시기에 어, 질소질이 많이 필요하고 영양분도 많이 필요해서 가물어요. 가물으면요 꽃도 몇 개 안 피어, 꼬투리도 몇 개 안 달립니다. 자, 근데 제가요 여기에다가 관수를 해놨어요. 관수, 점적 관수 한쪽, 두 쪽, 두 쪽을 했는데 지금까지 심을 때 딱 한번 사용하고 오늘 오늘 사용하려고 이렇게 점적을 깔았는데요. 자, 왜 깔았냐면은 이 점적을 통해서 물하고 영양분, 그 다음에 질소질, 질소질을 공급을 해주려고 합니다. 자, 사람들이 야, 그러지 않아도 콩에 어 웃자라는데 질소질 때문에 웃자라서 자라지 말라고 계속 순지르기를 하고 그러는데 무슨 질소질을 주냐? 줘야 됩니다. 질소질을 공급을 하고 그 위에 못 자라지 않게 뭐 인산가리 칼슘이라든지 어 빛날이나 뭐 살리콘 같은 걸로 줘서 억제도 하면서 거기다 미량요소 복합 비료 있잖아요. 해조 추출물이라든지 뭐 아미노산이라든지 그런 걸 같이 혼합을 해서 엽면식을 해서 못 자라게 해야 됩니다. 못 자라게 해야지 이제 영양제 같은 거 엽면 시비하고 관수로다가 줘요. 그러면 질소질도 줘. 그러면 콩이 그냥 확 위로만 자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자라지 못하게 찍어 눌러야 됩니다. 찍어 누르면서 질소질이든 영양제든 줘야 겹가지가 한 개라도 더 많이 나오고 꽃이 한 개가 필 게 두 개가 피고 세 개가 핍니다. 만약에 야, 콩이 어 꽃이 피고 꼬투리가 생기기 전에 질소질이 많이 필요한데 요소비료만 잔뜩 줘요. 그러면요 콩이 생식생장을 못하고 영양생장, 즉 위로만 못 자라게 됩니다. 그러니까 영양생장 위로 자라는 걸 갖다가 찍어 눌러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 거기다가 영양제까지 주잖아요. 자, 그러면은 위로 자라야 되는 게 위로 자라지 못하고 찍어 누르면서 영양분을 겹가지나 꽃 그런 데로 다 보내기 때문에요. 가지도 한 개라도 겹순이 더 나오게 되고 꽃도 한 개도 더 피게 되고 또 콩도 한 개라도 더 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어, 밭마다 다 틀려요. 올해는 미국 선녀벌레가 없었어요. 작년에는 미국 선녀벌레가 여기 하얗게 껴가지고 진액 다 빨아먹고 막 약조도 안 되고 막 그랬었는데요. 올해는 선녀벌레는 조금 생기다가 말았습니다. 그래서 약도 안 줬고, 자, 이렇게 슬슬 돌아다니다 보면은요, 또 산 가까운데 아니면 밭마다 다 틀리게 뭐냐면 구멍이 뻥뻥뻥뻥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뚫려 있고 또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자, 이렇게 다시 심해지는 않은데 이렇게 청벌레가 갈라, 갉아 먹었습니다. 자, 여기도 청벌레 피해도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약을 한 번도 안 줬고요. 오늘 어 밭에 와서 엽면 시비도 한번 할 거예요. 영양제도 한번 주고 또 억제, 인산갈 칼슘 갖다 억제도 하고, 그래서 주는 김에 나방약하고 뭐 지, 뭐지? 어, 나방약 같은 거 한번 살포를 할 겁니다. 아, 자, 아 진짜 이거 편집을 하긴 하지만 이거 생방송으로다가 그냥 막 뭐지 여보? 미리 해놓은 걸 뭐라 그러지?
연출?
어, 연출? 연출이 아니라 미리 해놓은 거 있잖아. 기획? 아닌데 씨발. 아, 그러니까요 막, 아, 리허설은 저기 미술, 미술주는 김정은 저기 저기 각시고, 아니 그 짜여진 각본이 아니라 하여튼 그런 게 없기 때문에요.
리허설? 뭐 말하는 거예요, 그럼? 각본?
막 말하다가 막 버벅대고 막 막힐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런 점 조금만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자, 보시면은 진짜 와, 서리태가 새순이 봐봐, 여기도 어마어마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 여기 별로요.
혼자 놀래 맨날.
히 아니고, 야, 여기 어디 갔지?
맨날.
야, 이거 한번 봐봐. 이거는요 진짜 콩이 말도 못하게 달릴 겁니다 이거. 야, 아, 이 카메라 바꿔야 되겠네.
왜?
수북해 보이지가 않아. 내가 직접 보면 되게 수북했는데. 아이, 더음질 나네.
원래 그런겨.
저 원래 이 바닥이 원래 그렇고요. 카메라를 또 좀 더 더 비싼 걸로 바꿔야지. 가지가 하나짜리가 두 개로 보이게 바꿔야 되겠습니다.
아, 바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콩이 어마어마하게 잘 됐습니다. 자, 다른 것도 한번 보여주고 약 사러 갈까?
뭐?
어?
뭐 골라서 보여주는 걸 뭘. 아무거나 찝어서 보여줘야지.
야야야야야 야, 이거 얘네까지 다 자라면은 어마어마한 거요.
뭐 잘 달린 건 잘 달리고.
야, 여기는 자기야 봐봐. 이거 이거 어떤 걸 골라야 되냐?
다 뜬데 또 보고.
어머, 큰일 난다. 이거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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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야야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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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얘는요 진짜 잎이 사십, 겨순이 사십 개, 사십 개, 오십 개 가까이 될 것 같아요. 야, 빨리 조제하러 가자, 조제. 자, 지금 여기에 관수를 하려고 왔는데요. 자, 이거는 유니칼슘입니다. 유니칼슘. 자, 이게 유니칼슘이 뭐냐면 질산태 질소, 질산태 질소가 들어있는 거고요. 이걸 갖다가 일 킬로그램, 그러니까 한 오백 대 일로다가 관수를 하겠습니다. 자, 이게 질소질이 뭐 요소도 괜찮고, 어, 복, 복합비료에 이제 질소질이 들었으니까 그걸 갖다 살포를 해줘도 되고, 또 질소랑 뭐 유황 뭐 그런 것도 들어간 게 있고, 별게 별게 다 있습니다. 자, 근데 저는 어, 질산태 질소, 그러니까 질소하고 질산태 질소하고 칼슘이 들어있는 유니칼슘을 갖다가 오백 대 일로. 자, 그래도 칼슘이 들어가야 조금이라도 좀 덜 웃자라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안 녹어.
잘 녹는다며. 수용성이야?
응, 근데 저거 물, 물 때문에 굳었어, 그거. 자, 지금요, 아, 이제 억제도 하면서 또 여-, 영양제를 주기 위해서 여기에 이번에는 저기를 썼어요. 원래는 인산가리 칼슘 막 그걸 갖다 한 일 점 오 배, 이 배 이상 주는데, 아, 오늘은 살림꾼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살림꾼이 뭐냐면은 콩에는 이게 살림꾼이 성장 억제 효과가 아주 좋아요. 콩에는 어, 탄저병. 자기야, 근데 콩에 탄저병 있어? 탄저병이 없는 게 어딨어? 다 있어. 고추도 있지, 뭐 오이, 수박, 뭐 블루베리, 탄저병 다 있어.
있겠지.
자, 콩에는 사-, 저기 탄저병으로 되는데요. 자, 요걸 갖다가 정량으로 주면 억제 효과가 약간 적을 것 같아서 약간 일 점 오 배. 그리고 여기 해조 추출물, 영양제, 나방약 그렇게 들어 있고요. 자, 저기 꽃이 필 때는 질소질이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물과 영양분이 부족해는, 부족하면 안 됩니다. 충분해야 되고요. 자, 꽃이 피고 좀 있으면 꼬투리가 달리기 시작하잖아요. 그때서부터는 노린재약을 계속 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꽃이 하나 두 개 피고 이제 꽃이 쫙 피기 시작하잖아요. 그때서부터는 젖순 많아지라고 순지르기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서리태 순지르기 적심은요, 꽃이 막, 꽃이 막 피기 시작하면 그때 딱 멈추시는 게 맞습니다. 어, 맞아. 섞어 있어. 자, 지금요, 아, 지금 꽃이 피기 시작을 해가지고, 저기, 아, 여기 점적 관수를 통해서요, 오백 리터 말통에다가 유니칼슘, 그걸 갖다가 한 일 킬로그램, 그러니까 오백 대 일로다가 관수를 해주고 있고요. 자, 질소질이 들어가니까 얘네가 또 웃자랄 거예요. 그래서 찍어 눌러주는 겁니다. 찍어 눌러줘야 웃자라지 않게. 아, 그리고 옆면 시비할 때 저기도 줬어요. 해조 추출물 영양제도 한번 같이 살포를 하고, 또 살림꾼으로다가 아까 억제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밑에서도 먹고 옆면 시비로도 영양제를 먹어요. 그러면 쭉 올라올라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살림꾼으로다가 쫙 잡아서 억제를 해주면은 위로 못 자라고 먹은 것들이 옆으로 팍팍팍팍 터져가지고 꽃 한 개도 더 피고 꽃들도 한 개 더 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뭐 갉아 먹은 게 청벌레가 발-, 갉아 먹은 거예요.
심하지도 않은데 뭘.
어? 아, 심하지 않아. 그래도 예방 차원에서 더 주는 게 좋고요. 청벌레가 나방약입니다. 나방약. 나방약하고 같이 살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조금 있으면 꽃 피고 꼬투리가 또 생기잖아요. 그때는 노린재약은 무조건 줘야 됩니다. 자, 서리태가 이렇게 꽃이 이제 하나 둘 피기 시작할 때 수분하고 영양분 그런 게 없으면요, 꽃이 덜 피고 덜 달리니까요, 꽃이 피기 시작한다 그러면요, 물하고 영양분, 그러니까 밭을 말리면 안 된다. 그리고 어, 저처럼 관수가 안 돼 있으면요, 엽면시비로 질소지를 갖다 더 공급을 해주셔도 됩니다. 자, 대한민국 일 등 서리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년 전에 콩다발 하나에서 오백 꼬투리를 해갖고 엄마 나 일 등 먹었어 했는데요. 자, 올해도 과연 오백 꼬투리가 나올지, 콩대 하나에서 콩알 천하가 나올지, 자, 꼭 만들어 보겠습니다.
왜? 뭐 어쩌라고.
자기 계속 딴 생각한 거 다 안다.
나 좀 옥수수.
음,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옥수수, 옥수수 약 줘야 되는데, 그래.
약 줬어.
언제?
아까
오.
내가 영상 찍을 때 딴 생각하지 말라니까 딴 생각 계속 그냥 눈깔이 그냥, 아유, 눈알 굴러간 소리가 저기 부산까지 들린다.
오. 아, 옥수수. 옥수수가 걱정돼서 그러지.